그 구속된 차은택 씨가 어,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인데요. 그 최순실 씨, 그리고 본인, 그리고 고영태 씨, 그 가방, 대통령 가방을 만든 빌로윌로의 대표인 고영태 씨, 그리고 어, 어, 이대 관계자, 그리고 고영태 씨의 지인, 그러니까 여섯 명이 함께 그 김장자 회장이 운영하는 삼남개발이 운영하는 기흥씨씨, 기흥컨트리클럽에서 같이 라운딩을 했다라는 내용을 검찰에 진술을 했습니다. 그 차은택 씨가 검찰에 진술을 할 때 이화여대 관계자가 들어갔는데요. 이제 이화여대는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가 부정 입학 의혹을 받고 있는 학교입니다. 그래서 그 이화여대 관계자가 들어간 것을 두고 어, 검찰에서는 그런 게 입학과 관련한 의혹과 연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, 당시에 이제 지목된, 그러니까 유력한 것으로 꼽히는, 같이 동행했던 것으로 꼽히는 교수가 본인은 이제 골프를 못 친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. 기흥씨씨 관계자도 최순실 씨와 회장님, 그러니까 즉 김장자 씨가 같이 골프를 쳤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차은택 씨가 검찰에 얘기를 할 때, 어, 골프를 친 시점이 이천십사 년 그러니까 오월 이전이었다는 건데요. 이 시점이 조금 의미심장한 것이, 네, 그러니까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이 민정수석실 민정비서관으로 들어간 게 이천십사 년 오월입니다.
우병우부터.
근데 그 이전에 골프를 쳤다라고 얘기를 하면서, 어, 그 항간에 불거졌던 의혹인 김장자 씨와 최순실 씨, 그러니까 우병우 인사에, 우병우 민정수석의, 전 민정수석의 인사에, 어, 최순실 씨가 개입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에 조금 힘을 실어주는 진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